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저우즈이 오 단에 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우즈이 오 단 선수는 정말 예사롭지 않은 선수예요. 중국 갑조리그 선수고요. 그리고 중국 신인왕전에서 안타깝게 준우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이 선수의 실력이야말로 정말 중국 내에선 검증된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조상연 대 저우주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저우주이 선수고요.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저우주이 선수가 한 칸으로 굳혀두니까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 조상연 선수 실리에 상당히 민감한 편이에요. 그리고 저우주이가 이같이 나래자로 두어갔는데, 자, 이런 식으로 붙여가게 되면 정말 한바탕 상당히 복잡한 정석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조상연 선수 그냥 무난하게 치받아 둡니다. 워낙 조상연 선수는 상대가 하고 싶은 대로 해주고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와 같이 두어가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서 흑도 이런 데를 젖혀가면서 이와 같이 끊어가는 전략을 쓸 것인지, 아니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손을 빼고 두어갈 것인지 정말 궁금해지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먼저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곳을 걸치게 되면 이와 같이 물론 받아줄 수도 있겠지만 백 입장에선 당연히 지금 우변 쪽을 갈라쳐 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장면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갈라쳐 올 시간을 없게 만들기 위해서, 자, 이곳으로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 갔는데요. 자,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이곳 우변을 갈라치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곳을 끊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지만 지금 저우주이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를 한가하게 뻗을 수는 없는 게, 이곳을 뻗으면 하나 밀어붙여두고 이런 식으로 하나 물어본 다음에 예를 들어 여기까지 연결해준다면 이와 같이 지금 벌려두는 순간 왠지 흑돌이 껍데기 장사를 하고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저우주이 선수 바로 바싹 다가서기를 하면서 백돌을 공격하기 시작했고요. 조상연 선수 바로 당돌하게 끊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단수당한 돌 뻗어두고요. 자, 지금 여기서도 이곳을 뻗으니까 바로 나가기 시작하는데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끊어가기 시작해요. 만약에 조상연 선수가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된다면 흑도 이렇게 단수 치고 이곳으로 나간다든지 아니면 이와 같이 붙여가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쓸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야, 조상연 선수 바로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 끊어가서 바꿔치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바꿔치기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흑은 바로 이곳에 있는 흑, 지금 백돌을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로 하여금 좀 움직여달라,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오히려 아랑곳하지 않고 눈목자를 지켜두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곳으로 압박 들어오면서 저우주이 선수가 이거 빨리 도망가는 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엄포를 놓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 역시 대한민국 최강의 신의 기사답습니다. 또 손을 빼요. 자, 이거 잡을 테면 잡아봐라 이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두어도 언제든지 이와 같이 호구치면 이 돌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잡히지 않는다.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저우주이 선수도 공격을 포기한 채 두 칸을 벌려두기 시작해요. 승부호흡 가다듬기 시작하는 저우주이 선수인데요. 조상연 선수 나래자로 일단 치고 들어가고요. 받아주니까 와, 지금 여기서 손을 빼요. 보통은 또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변을 지키기가 참 쉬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돌이 와있기 때문에 이곳을 삼삼을 파기 시작하면 이곳으로 막자니 여길 들어갔을 때 백이 또 집이 많이 부족해지고, 자, 그렇다고 이렇게 지금 두고 이 단 젖힘을 하는 이러한 전략을 쓸 수는 있는데, 자, 문제가 뭐냐면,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제 여기 다가서기가 돼 있으면 이쪽 부분으로 또 뛰어들어가는 수가 상당히 또 기분이 언짢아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하나 더 지켜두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그리고 저우지 선수가 공격을 들어오니까 이 타이밍에 한 칸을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저우주이 선수도 백이 계속 손을 빼고 있기 때문에 뭔가 어느 쪽이든 공격을 하나 세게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압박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거 단순하게 지금 쉽게 빠져나가겠냐 이러한 뜻인데요. 자, 일단 젖혀두고 호구를 치면서 물어봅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오니까 기분 좋게 붙여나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하나 젖혀놓고요. 자, 이거 뻗어가면서 백돌은 절대 잡히지 않는다. 이러한 지금 떵떵거리는 배짱 좋은 수읽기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씌우는 수 저우주이 선수 기분은 좋아요. 하지만 조상연 선수가 그냥 무난하게 밀어붙이고 하나 젖혀둔 다음에 또 밀어붙이니까 막상 흑의 집이 상당히 지금 좀 뭐라 그럴까 쪼그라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젖혀왔는데 이제는 이곳으로 하나 붙여나가기 시작해요. 괜히 이런데 하나 젖혔다가 이런 식으로 교환이 돼서 여기가 끊어지게 되면 또 끊어지는 순간 백돌이 너무나도 양쪽이 다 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이런 식으로 안정을 취하고 있는 조상연 선수고요. 저우주이 선수 차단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조상연 그냥 기분 좋게 또 한 번 젖혀가요. 자, 이쪽 돌 또 어떻게 지금 타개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와, 지금 이곳까지는 걷어주고요. 자, 호구를 치니까 들여다보기 시작하고, 자, 결국엔 이곳으로 돌이 오는데 아직까지 백돌이 못 살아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이번에는 또 손을 빼고 여기 있는 백돌을 타개하기 시작하는데, 자, 이쯤 되면 저우주이 선수도 양쪽에 있는 돌 이거 뭐 크게 공격해서 이득을 얻지 못하면 이거는 정말 덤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바둑이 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씌워가요. 저우주이 선수가 함부로 조상연 선수의 돌을 공격을 하지 못하는 게 워낙 조상연 선수가 타개가 능하다 보니까 이곳으로 지금 수비적으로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한번 밀어붙이고요. 자, 뒤로 후퇴를 했는데, 아, 지금 이 수도 약간은 좀 뭔가 느슨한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도 문득 들긴 하는데요. 자, 이곳을 두어갑니다. 자, 이곳까지 받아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조상연 선수가 이곳으로 하나 싹 갖다 붙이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곳 치받아 두고, 아, 뒤로 빠져요. 이수가 정수예요. 지금 무턱대고 젖히게 되면 여길 하나 끊어두고 자, 이와 같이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끊어오기가 어려운 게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 이렇게 둬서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길 이렇게 뻗게 되면 지금 이쪽 부분이 약간 요 찝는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 받아줘야 될 것 같아요. 역시 그 자리 받아주죠. 선수를 잡기 위해서 일부 후퇴를 했던 저우주이 선수인데요. 자, 드디어 귀하고 귀한 선수를 잡은 저우주이 선수, 결국엔 이곳으로 가네요. 지금 이런데 공격 가봤자 이 돌이 지금 공격에 크게 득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면 여기 백돌은 거의 살아있는 돌 아니겠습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밀어붙여 놓고 이렇게 두면 살아있는 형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우주이 선수 냉정하게 이곳으로 지금 벌려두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 얼른 이곳을 붙여갔는데 저우주이 선수 지금 사실 바둑이 한 집 반 정도 조, 지금 조상연 선수가 좋은 장면에서 여길 먼저 물어보는 것이 저우주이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좋았던 방법인데 이곳을 두어가니까 조상연 선수가 얼른 붙여뻗기 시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지켜두게끔 하고 또다시 날일자로 모양을 지켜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보통 모양만 봤을 때에는 이렇게 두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전략이에요. 하지만 조상연 선수는 좀 더 중앙 쪽에 힘을 실어주겠다는 뜻이거든요. 어차피 어떻게 둬도 조상연 선수 이 바둑은 내가 이길 자신 있다, 이러한 강력한 의사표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저우주이 선수 이곳까지 치고 들어옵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으로 지금 차단을 하면 이곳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뛰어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당장 여기 흑돌 쉽게 잡힐 돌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붙여갔고요. 자, 이거 지금 저우주이 선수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조상연 선수는 이 수술기 물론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와 같이 두어가는 것이 가장 쉽게 바둑을 이겨가는 그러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두텁게 이곳을 붙여가기 시작해요. 여기 백돌에게 응원군 보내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거 뻗어두니까 자, 이 타이밍에 또 묘하게 이 자리를 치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지금 저우주이 그냥 얌전하게 넘어가기 시작했고요. 조상연 선수 하나 젖혀두기 시작해요. 자, 저우주이 선수도 이곳을 끊어두면서 최강으로 버텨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 들여다보고요. 아, 지금 이곳 하나 찔러 들어오면서 순식간에 이 흑돌 엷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결국엔 돌고 돌아서 이 두 점 잡아두고 있고요. 조상연 선수 기분 좋게 호구로 칩니다. 자, 이쪽 부분 치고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하나 지켜두었고요. 자, 이 자리를 지키면 이제 이 백돌도 조금은 하나 가일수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아, 들어가지 않아요. 오히려 공격 올 테면 공격 와라 이거죠. 현찰 챙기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하나 찔러오기 시작하는 저우주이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는 당연히 이곳으로 넘어갈 테고요. 자, 붙여오면서 또다시 선수를 잡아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비마 끝내기까지 달려오지 못하게끔 그냥 끝내기로 뒷문을 걸어 잠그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고요. 저우주이 선수 이곳을 붙여오기 시작해요. 조상연 선수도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곳 하나 젖혀두면서 알기 쉽게 또다시 끝내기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젖혀있는 끝내기까지 완벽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길 지켜둠으로써 조상연 선수는 이 바둑은 진짜 내가 이길 자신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쁜 와중에 중앙에 가일수? 이거는 웬만해서는 조상연 선수 자신 없이는 이 수를 두어갈 수가 없는데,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두어가면서 이겼다, 이렇게 승리 선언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이거 젖혀왔는데 여기 젖히기가 참 어려워요. 젖혔는데 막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이곳으로 두고 때려내면 단수 쳤을 때 이곳 연결하면 지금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이었다가는 이렇게 둬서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귀살이가 너무나도 쉽게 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하나 참아두고 있고요. 그리고 젖혀오니까 또다시 뻗어둡니다. 보통 조상연 선수처럼 이렇게 어린 신예 기사들은 바둑이 지금처럼 시종일관 반집승부가 되면 상당히 먼저 서두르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조상연 선수는 전혀 서두르질 않고 있어요. 흔히 이러한 말씀하시죠. 애늙은이 같다. 조상연 선수는 딱 그 표현이 맞는 그러한 기사 중에 한 명이에요. 자, 느긋하게 받아주기 시작하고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자, 이제는 반대쪽으로 한 칸을 뛰면서 여기 모양을 서서히 지금 견제 들어가면서 자신의 모양을 조금 더 키워가겠다, 이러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끊어오니까 돌려치고요. 자, 이곳으로 젖혀오기 시작하는데 바둑은 아직까지도 반집 승부예요. 자, 이것 하나 밀어붙이기 시작하고, 자, 이거 붙여오니까 이제 이 장면에서 손을 뺍니다. 자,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손을 뺐어요. 그리고 저우지 이거 들여다보니까 와, 이거 밀어붙이기 시작하고요. 또다시 두어갔는데 조상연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나리자로 두어가기, 두어갔다라는 것은 끊어갈 생각도 물론 있긴 하지만 이와 같이 여길 두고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살아둔다면 또 한 번 모양을 키워가겠다라는 게 조상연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아, 이곳을 두어가니까 이제 저우주의도 반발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자, 지켜두니까 이제는 먼저 건너 붙여서 중앙 쪽을 깨부시겠다. 이게 저우주의 선수 생각인데요. 이 중앙전은 정말 어렵습니다. 누가 어떻게 될지 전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지금 이곳으로 뻗어두기 시작해요. 뭐가 급격하게 바둑이 다이나믹하게 전투가 걸려있는 것도 아니지만 바둑의 시종일관 반집승부였는데, 자, 지금 서서히 조상연 선수 쪽으로 흐름이 넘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여길 건너 붙이기 시작하면서 여기 흑돌이 엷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거 두드려, 두들겨 막아가는데, 자, 가볍게 연결을 하죠. 이거 나와서 끊는 수 있다, 이러한 뜻입니다. 자, 지금 하지만 이곳을 지켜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차피 이곳을 두고 이렇게 지켰다고 했을 때 여기 하나 젖힘 당하면 이 돌을 살기가 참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 이런 데가 지금 선수가 두고요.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지금 마치 이런 데를 이렇게 젖혀가는 수법도 조금은 흑이 좀 고민을 해야 돼요. 자, 왜냐면 이곳을 두어 가고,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면 이거는 활로가 막혔기 때문에 아, 이거는 잘 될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그렇다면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조상연 선수가 먼저 끊어가는 수를 흑은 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여길 뻗으면 같이 연결을 하는데 이게 단수 치고 나갔을 때 이 돌이 축으로 잡혀야 되는데 전혀 잡히진 않죠. 이 중앙에 있는 흑돌이 오히려 걸려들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거 젖혀오지만 이렇게 석점을 잡아두어서는 확실히 조상연 선수가 약간씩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자, 이거 젖혀옵니다. 자, 조상연 선수 그냥 지금 알기 쉽게 두들겨 막아갔는데 조금 더 좋았던 수수는 여길 하나 뻗어두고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를 보고 막아가는 것이 가장 좋았는데, 일단 너무 지금 요 석점을 잡고 조상연 선수가 기분에 치우쳤어요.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자, 두텁게 처리합니다. 자, 이거 막아가고요. 그리고 결국엔 조상연 선수 이곳을 딱 갖다 붙이는 정말 절묘한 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 수가 등장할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요. 자, 이게 이곳을 두면 약간 요렇게 젖혀가는 수가 기분이 좋다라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저우주이 선수 어떻게 둬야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 오히려 빈 삼각으로 치받아 둡니다. 자, 그래도 젖혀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이곳을 끊어오니까 오히려 단수를 치고요. 자, 이와 같이 호구로 치기 시작합니다. 단수를 치고 싶기는 한데, 자, 지금 이쪽으로 연결만 해준다면 이렇게 뻗어서 이 백돌도 잡힐 것 같기는 한데, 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순이 또 기가 막힌 수순으로 보이거든요. 자, 지금 저우주이, 아, 지금 뻗었어요. 자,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조금 신경이 쓰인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졌는데, 자, 결국엔 입구자로 나가면 결국 이거 단수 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수순으로 조금 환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아, 이곳으로 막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를 정말 연결을 하고 싶기는 한데, 자, 문제는 이쪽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제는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이쪽으로 하나 두어가면서 버텨가는 수도 있고, 자, 지금 오히려 이곳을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쪽은 어차피 거의 흑의 땅이었고, 이게 지금 자칫 잘못해서 여기서 이렇게 백이 어, 이득을 얻게 되면 지금 여기 나중에 먹여치는 끝내기도 성립하죠. 뭐 이렇게 두면 이곳으로 나가는 수순이 어려워지는 게, 먹여치는 순간 여기가 끝내기가 또 백이 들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요거 수순이 좀 어려워진다 생각하고 지금 뒤로 돌려쳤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때려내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들여다보는데, 자, 이 패를 무조건 이기겠다는 저우주이 선수인데, 조상연 선수는 끝내기를 해가면서 패를 씁니다. 자, 결국엔 이제 이 패감이 없다 생각하고 이곳을 때려냈는데요. 저 조상연 선수도 연결을 하죠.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면서 두텁게 처리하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 선수 끝내기 하나 살짝 해두고요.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흐름은 조상연 선수가 대략적으로 두 집 반 정도 아주 근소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저우주이 선수 이쯤 되면 본인이 몇 집 지고 있는지 알고요. 더 이상 바둑이 여기선 사고가 날 수가 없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선수 끝내기 하고요. 또다시 이곳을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잡아두고요. 단수 치니까 연결하면서 서서히 집 차이를 벌려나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자, 이거 입구자 두어가니까, 자, 오히려 이곳 반대쪽을 두어가면서 쉽게 바둑을 마무리해가고 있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야, 조상연 선수 정말 대단한데요. 이 선수가 김은지 선수보다 한 살 어린 선수고요. 그리고 영재 바둑대회 결승전에서 김은지 선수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하찬석 국수 영재 대회에서 또다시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관왕을 지금 갖고 있는 조상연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바둑은 조상연 선수 정말 자신의 이름을 많은 바둑 팬들에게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바둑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집 차이가 두 집 반 정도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집 차이가 줄어들질 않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를 딱 찔러 들어가니까 저우주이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조상연 선수가 만약에 개가를 들어가게 된다면 최소한 한 집반에서 두 집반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바둑이에요. 아, 조상연 정말 대단합니다. 이 바둑이 왜 대단하냐면 일단 저우주이 선수 중국에서 갑조리거 선수로 뛰고 있고 이 바둑은 시종일관 한 집반에서 두 집반 그 사이로 왔다 갔다 거의 반집 승부였고요. 마지막에 조상연 선수가 정말 이 중앙 처리가 너무나도 완벽했기 때문에 여기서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와, 조상연 정말 이 바둑 뭔가 밋밋하면서 큰 변화도 없고 사실은 뭐 이러한 바둑은 좀 재미라기보다는 좀 더 어찌 보면 고수들의 바둑을 보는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었는데요. 자, 지금 이 바둑이 사실상 여기서는 이제 반집 승부였거든요. 자, 이거 젖혀오고 여기까지 두어갔을 때만 해도 반집 승부인데 조상연 선수가 방향을 틀어갔어요. 그러자 이거 끊어오고요. 자, 이거 젖혀오기 시작하는데, 자, 한번 밀어두고 이와 같이 붙여가는 이러한 수순이 너무나도 백의 모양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흑이 정말 잘 견제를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조금이라도 집이 붙으면 이거는 조상연 선수가 무조건 이기는 바둑. 그리고 이거 나래자로 두어갔는데, 자, 지금 이곳 교환해두고 건너 붙여가면서 여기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두어가려고 했던 저우주이 선수인데요. 이 붙여간 수순으로 인해서 여기를 연결하고, 자, 이거 지켜두었지만, 자, 여기 있는 석점이 떨어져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결정적인 게, 자, 이 장면에서 여길 쌍립되는 자리, 이 자리를 갖다 붙인 수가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흑도 집이 붙으면 백 입장에서는 이건 오히려 이 석점을 잡았지만 이 돌도 잡혀있는 거의 상태고 바둑이 만만치 않은 장면이거든요. 하지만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순간 흑의 집이 없어지면 이건 조상연 선수가 이길 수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자 이곳 젖혀가죠. 끊어오니까 단수치고 오히려 호구쳐서 더욱더 강하게 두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으로 빠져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연결했는데, 자, 이 돌이 이제 패가 만들어졌는데 조상연 선수는 패감이 많다 이 뜻이었어요. 자, 지금 이거 때려내고, 자, 연결하면서 지금 서서히 패가 끝났거든요. 자, 이 패가 끝나는 순간 승부는 조상연 선수 쪽으로 완전히 넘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여기서도 사실 이런데 끝내기 이렇게 두어 갈 수도 있는데 좀 더 화끈하게, 자, 이거 던수 쳐놓고, 자, 이거 젖혀가면서 쉽게 쉽게 처리합니다. 자, 이거 두어갔을 때 조상연 선수 일단은 호구 쳐서 지금 이곳 부분을 먼저 수를 내려고 하는 것보다도 자신의 약점을 지켜가는 이러한 수순으로 인해서 저우주이 선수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 바둑을 뒤집을래야 뒤집을 수 있는 장면이 나오질 않았죠. 자, 그리고 결국엔 서로가 이렇게 각자의 끝내기를 최선을 다해서 두어가고 있는데, 자, 이 바둑이 한 집반에서 두 집반 정도는 무조건 조상연 선수가 앞서 나가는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중국의 갑조리거 저우주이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조상연 선수 대단하고요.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판 아니겠습니까? 역시 조상연, 최근에 바둑이 거의 반집, 한 집 반 이러한 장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승리를 거두는 아주 고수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저우주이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